나의 시작과 끝이 다 있는 곳 너라는 우주 속에서 마지막이 아닌 안녕.
약간 이런
왼쪽 초록색 같지 않아? 있잖아. 웃겨. 왜, 뭐 했는데? 괜찮아? 응. 가자. 너 지금 덥지? 어. 가자, 가자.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볶음밥을 지금 시켜놔야 되나?
그니까. 몇 개? 두 개. 두 개. 응. 이거야? 대박.
저녁에 혹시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조합이 있어요.
그래서 택시 타고 가도 13,000원?
어, 괜찮다, 괜찮다. 응?
커졌잖아요.
네.
쟤는 좀 작아.
아, 작았는데 커졌어요?
안 닮고.
어,
그런데 먹다 보니까 여기가 닮은 거야.
얼굴 형이, 맞아요.
형이 더 잘생겼어.
아, 진짜요? 아유, 도영이도 잘생겼어요. <laughs>
미국 애들이 그렇게 인기가 많아서 그렇게 많이 올줄 몰랐어.
응. 어, 진짜요? 팬이 너무 많아가지고.
중국에 직접 온 거야.
그러니까요. 도영이 팬이 너무 많아.
여기까지 오기 쉽지 않겠다.
그리고 우리도 쉽지 않은데. <laughs>
공항에서 완전 정반대.
그런가 보다.
대단하다.
사랑이다. 찍어. 잘생겼지. <laughs> 어, 보여, 보여. 너무 잘 보여.
뭐? 아, 꺼내야 돼? 오케이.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싸려면은 일단.
이게 첫 번째 게 이거고.
진짜 엉기덩이 머리 많다.
음. <laughs> 뭐 했어?
머리 쓰다듬은 거야?
어.
아.
아. <laughs> 사이에 있어.
미안해, 너무 아니 갈 데가 없더라고.
아, 진짜 웃겨.
팔도 사이에 꼈어.
꽉 꼈어.
나의 시작과 끝이 다 있는 곳 이 모습은 다 같이 영원히 기억해서 순간 햇살을 우리가 만든 찬란한 기적 속에서 김도영 너라는 우주 속에서 마지막이 아닌 안녕 기억할게 모든 순간 저 별들과 그 햇살을 우리가 함께한 기억은 영원한 추억이 될 거야. 마지막이 아닌 우리의 안녕 우주. 비춰줄래. 다 같이!
거짓말이겠지만 무슨 말이 더 필요해. 쉽지만은 않을 거야. 어렵다고 생각하면 또 한없이 어렵겠지만 무슨 설명이 필요해. 넌 그냥 너 하나면 돼. 아름다운 요정의 그 끝에서야 알게 돼. 널 느낄 수 있어.
다 같이! 오에요 오에요 오에요.
김도영 반딧불 나의 빛이 되어줘. 우리의 맘을 가득 차게. 유리 흘러 마침내 알게 돼. Oh baby it's you, you. 무한의 너란 존재. Oh baby it's you. Hop, hop, make me oh.
세상에.
대박.
뭐야 되지?
한 건 뭐하지?
거기는
신나는 거?
아, 근데 진짜 낫다 이거.
그니까.
와.
싶어 가족과 난 친구 사이 너와 나 사랑은 단발의 뜻을 알아가자.
어, 그렇네. 내 맘 나나나나 이거 맨날 들려. <laughs> 이거 맨날 들려. 어.
45점 너무한 거 아니야? 좀 너무했다.
진짜 예쁘다 근데. 완전 예쁘다.
주세요. 맥주 주세요.